됐다.
아, 그래도 아직은 연할 것 같아.
손 조심해야 돼.
오, 보들보들하네.
장갑을 갖고 써야 되는데. 에?
보들보들해.
<laughs>
아, 누나 이거 봐라.
오! 야, 어떻게 엄나무에다가 새 집을 지을 생각을 했지? 신기하네. 호라비 꽃대가 이렇게 이뻐도 되냐고 그러더라고. 근데 꽃이 이게 탐스럽진 않아. 우산나물은 누가 봐도 우산나물이야. 우산같이 생겨서. 아니 뭐 이 정도 가지고 놀래.
오.
더 많은 데도 있어.
근데 하얀 건 이거 버린다고?
꼬다리는 줄기만 먹는겨.
꼬다리 써가지고. 딱 좋아요, 딱. 잠깐만.
잘 폈지?
오우, 대박, 대박. 저 밑에 또 있어.
딱 먹기 좋을 만큼 컸어. 어머! 독사야, 독사.
거기 따뜻하니까 자고 있는 거야.
선생님 여기 독사야. 얘들이 독 있는 애들은 안 도망가. 와, 무섭다.
무슨 뱀이야? 그 꽃뱀이?
독사야, 독사. 독사.
독사.
깼어, 깼어.
깬 게 아니고 몸 사리고 있다 시끄러우니까 그런가 봐.
그러니까 일어났잖아. 오!
가잖아, 가잖아, 가잖아.
아, 요거 살모사로구만.
예. 예?
살모사인데.
살모사요. 내가 봐도 독사가 아니야. 이건 살모.
응.
살모사도 독사지.
아, 그럼 살모사, 살모사.
오.
이게 독이 엄청난 거야. 이거 물리면 즉사야, 즉사.
지금은 좀 독이 없지 않나?
아유,
이거 저 봐. 머리가 삼각형이잖아.
응.
어우, 무섭다, 야.
지금은
예? 예, 예. 아까는 가만히 있다가,
가을이면 제일 저건데.
어우, 요게 쑥부쟁이 나물이에요.
아, 쑥부쟁이 이런 거.
예, 작년에 제가 알려드린 것 같은데.
아,
요 놈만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났네? 뭐 산치는 뭐. 데쳐가지고 이게 향이 얼마나 좋은데.